지난달 이십칠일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드린 사랑의교회. 올 한 해 동안 사랑의교회에 허락해 주신 감사를 되돌아보고 성도들이 서로 은혜를 나누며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특별히 강단에 자리한 찬양대의 찬양으로 감사를 나누고 온 성도가 함께 찬양대가 되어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오정현 담임 목사는 고린도후서 본문으로 역설의 감사라는 말씀을 전하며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감사할 때 진정한 감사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가시와 나를 약하게 하는 것은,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이 가시는 나를 괴롭히고 나를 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내게 있어서 오히려 참된 능력의 원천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가시에 찔려서 약해질 때 오히려 하나님의 권능이 더 온전해진다는 것이에요.
주일학교에서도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특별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가인과 아벨 이야기로 꾸민 인형극과 추수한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이란 내용의 드라마를 통해 감사의 참뜻을 깨닫도록 했습니다.
올 한 해 저희 가족 모두 다 건강하게 한 해를 보내주시게 해서, 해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내년에도 사랑의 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이랑 함께 즐겁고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겸손하게 모든 것에 감사함을 드리고 특히나 저희 딸을 이렇게 건강하게 낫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평소에 살면서 감사를 제대로 깨닫지 못했는데 매일매일 쓰던 이 일기처럼 감사 일기를 계속 쓰면서 감사를 깨닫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둘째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거든요. 그래서 더 풍성하게 더 꽉 찬 감사를 누릴 수 있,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늦둥이가 우리에게 어렵고 힘들 때 얼마나 감사를 많이 하게 하는지 인도하신 올 한 해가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세례를 큰딸하고 받게 됐고 둘째 아이는 학습을 받게 돼서 그게 가장 큰 감사, 감사입니다.
어, 올해 간증받고 하나님과 더 친해질 수 있게 수련회도 다녀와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감사의 은혜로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겠습니다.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마친 후에는 사랑 글로벌 광장에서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진행됐는데요. 아름다운 찬양 소리가 광장 가득 울려 퍼졌고 점등에 앞서 오정현 담임 목사는 이곳이 은혜의 진원지가 되길 바란다고 전하고 이 빛이 희망의 빛이 되도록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며 크리스마스 트리에 불빛을 밝혔습니다.
온 성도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린 주일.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에 새겨진 이천팔백오십 개 북한 교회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올 한 해 성탄의 기쁨을 나누며 은혜롭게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